울룰룰룰룰룰. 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비빌라이프 투가 돌아왔습니다. 비빌라이프란 알고 계실 사람들 다 알고 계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디오 빌리지에서 밤을 새는 거, 그것이 비빌라이프.
조용히 하세요. 아니, 조용히 하세요.
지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비빌라이프 일 탄에는 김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예쁘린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해외 <laughs> 왜 웃어요? 왜, 왜 울어요? 왜 울어요?
몰라요, 저도. 아, 왜 울어? 나 왜 울어?
왜 울어요?
어.
비빌라이프 우리 비빌라이프 우리 세미 회원 예쁘린님, 네, 비빌라이프 원조 맘바, 예, 김하나님, 네, 원조 맘바 망가녀님, 요, 그리고 세미 멤버 귄펭, 예, 예, 네, 그리고 세미 멤버라 하죠.
귀여운 척 해주세요. 네. 귀여운 척 해주세요. 귀여운 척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세미 멤버 신별.
아는 사람 있어요?
신별은 지금 편집 중, 여기는 롤하고 있고, 여기도 편집하고 있고, 여기는 라이브 방송하고 있네.
저기요. 조용히 해. 내가 지금 관심 있으니까.
안녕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비빌라이프 투의 김나, 방금 뭐 했죠?
네? 뭐, 뭐였죠?
방금 뭐 했죠?
이, 이, 이 숱이야.
회님, 우리 저 우리 회님 저기 뿌염해야겠다. 뿌염해야겠다. 뿌염해야겠어.
알았어요. 왜 자꾸 여길 찍어?
저기 당신 찹쌀떡 같대요.
뿌염해야겠다. 예, 예?
찹쌀떡 같대요.
찹쌀떡
네.
찹쌀떡.
찹쌀.
일떡 메밀묵, 이것이 비빌라이프.
네.
지금 비빌라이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비상상태라, 비상상태.
여러분, 김남욱의 방송을
사용금지 실외 털스. 실외기가 고장나가지고. 이것은 너무나도 슬픈 이야기.
바로 갈래.
에어컨이 세상 세상 고장나가지고 내가 지금 덮어가지고 죽겠. 지금 날씨 몇 도? 삼십일 도라 카이, 삼십일 도. 세상 세상 이런데 어찌 살겠노?
세상 세상
덥지 않으신가요, 망가녀님?
조용히 해.
예?
전 더위를 못 느낍니다.
아, 하시네요. 오, 예.
당신 왜 인중에 땀이 나시죠?
그 너무 더워가지고 세상에 내가 지금 팩을 하고 있는데 팩을 팩을 뚫고 땀이 나온다 카이. 봐봐, 흘러내리 흘러내리.
초점. 초점. 잡아.
어, 뭐라고?
예, 잡았네. 예, 소리를 지르는 다음에 열심히 열심히 카메라도 무서운 것은 안다. 이것이 비빌라이프.
미친.
아, 좋아. 너무 쓰레기야.
아니, 왜 욕을 하고 그래?
아니에요. 저 이거 안 했어.
비빌라이프의 하이라이트 다 누르고 튀기.
아이고, 우리 세미 멤버 차진혁 씨도 여기 계시네, 여기. 비빌라이프 하이라이트!
어, 식은땀 나.
왜 안 죽었지? 죽으라 한 긴데. 아, 다음에 싸우고 있을 때 내 꺼야겠다.
여기 바르고 어디 갔어?
아니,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여기
뭔데? 입술에 뭐 할라? 뭔데 이거? <laughs> 입술, 입술 인중에 고인 거 봐라. 인중에, 인중에 뭐 우물 있다, 우물.
이빨색.
햇님 뿌여 마셔야겠네. 햇님, 햇님, 예쁘린 햇님 뿌여 마셔야겠네.
아니 이빨 아 여기 여기에 여기에.
<laughs> 예, 예, 요래 둘, 둘 또 내려서 그게 성본이 같았다, 요 말씀이제. 아, 난 또 이빨 묻었다는 줄 알았네.
아 눈물 나.
요것이 비빌라이프!
아 눈물 나.
죽어서 홈으로 돌아오는 요것이 비빌라이프!
또 생겨.
뭔 소리야.
또 생겨.
또 생겨? 또 생긴다고.
또 생겨.
아니, 왜 이래 줄줄, 줄줄 흘러샀노? 내 선풍기 앞에 앉아있는데. 아따, 더럽게 흘러샀네. 와, 와 이러노, 진짜.
아 너무 웃겨.
삶의 지혜, 교훈을 얻었다. 팩은 겨울에만 하자, 우리. 여름, 한여름에는 하지 말자.
진짜 웃겨.
아니마.
네?
아, 돌려주세요, 선풍기.
뭘 돌려줘요?
선풍기요.
다 돌려놔. 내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아니, 교, 교복을 왜 입고 있어요?
누구?
이것이 비빌라이프. 또 죽어, 또 뒤집다, 또 뒤집다, 또 뒤집다, 또 뒤집다, 또 뒤집다.
살아난 거야.
<laughs>
소리야.
존나 웃겨.
땅바닥 앉아가지고 선풍기를 즐기는 이것이 비빌라이프.
아, 김길규의 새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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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얘 또, 또 뒤집다, 또 뒤집다, 또 뒤집다.
아, 얘네 왜 이래? 왜, 왜, 왜? 뒤에 있으면서 왜 안 쳐, 평타를. 제발.
사건.
또 뒤집다. <laughs> 아니, 왜요? 왜 하다 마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왜 하다 말아요?
아니에요.
<laughs> 왜 하다 말아요?
아, 왜요? 뭐가요?
왜 하다 말아요, 그거?
뭐가요?
아니, 방금 그거.
뭐가요?
날 물었어. 간지러웠어. 아무 생각 없이 간지러웠어.
간지러워.
간지러웠어. 계속 간지러. 그래서 참았어.
요것이 비빌라이프. 아, 이 씨발, 왜 이렇게 줄 흘러사는데 아까부터 또 내려와, 또 내려와. 아, 나, 그냥, 그냥 나 세수하고 올란다, 이제.
없어졌어, 팩이 아예.
이것이 비빌라이프. 또, 또, 또 죽었네, 또 죽었네.
안 죽었어요.
저 회색 화면인데, 얘.
아닌데요.
뒤에 회색 화면인데요.
아닌데요?
아니, 뒤에, 누가 봐도 회색 화면인데요, 뒤에.
아닌데요?
<laughs> 죽었잖아.
아닌데요?
<laughs> 요것이 비빌라이프. 에어컨이 고장나서 에어컨 있는 스튜디오에서 자는 요것이 비빌라이프. 바지가 찢어져서 여기서 꿰매는 요것이 비빌라이프. 들어갔다. 요것이 비빌라이프. 바로 옆이네, 그냥.
이모 같은 콩콩콩.
왜 저래?
와 이라노 저.
이 무슨 소리가 너무 웃겨.
와, 와 저라노? 와, 와 이라노? 아니, 저 와 저라노?
이 무슨 소리가 너무
와 이라노? 바느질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아니, 지금 와 찢어진 지랄이 이식 또 가래 사이 찢어져.
왜 찢어졌어?
내가 이거 나, 나 이거 찢어진 줄 몰랐다. 내가 어째 찢어진 줄 알았, 아는지 아나 이거.
못 쉬겠어.
내가 이거 어째 알았는지 아나.
어떻게
그래서 이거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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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다리 찢기 하는 동영상, 내가 동영상 찍다 다리 찢었거든. 다리 돌려보는데 진짜 빤스 보이는 거라. 아니, 와이라 와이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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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아니 이 아주 저기요 팬님 와이라노 와이라노 사람 죽겠네 죽겠어. 아니 내가 진짜 내가 저기 저 춤추는 동영상 찍다가 저 돌려 돌려보는데 세상 빤스가 보이는 거라.
아, 침 흘릴 뻔했어.
내가 다리 사이에 하얀색 빤스가 까만 까만색 바지 사이로 빼꼼하고 있길래 뭐고 하고 씨발 다 다리 사이 열어보니까 뭐고 하고
먹어. 먹어. 먹어.
뭐고 다리 사이에 이제 열어보 열어보니까 세상 빵꾸가 뚫려있대. 이것도 뜯어진 바지를 다 꼬맨 이것이 바로 비빌라이프. 입어도 상관없다. 시원한 스튜디오에서 멜론을 까먹는 이것이 바로 비빌라이프. 멜론 한번 해체 작업을 진행을 해볼까 얘. 사무실에서 멜론을 해체하는 이것이 바로 비빌라이프. 비빌라이프의 하이라이트는 메론. 아 단단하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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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언, 언제 누가 죽을지 모르는 이것이 바로 비빌라이프.
무서워.
메론 좋다.
대박.
비빌 비빌.
일단 속, 속에 붙어 좀 긁어내고
진짜 아토피 이러는 것 마냥.
속은 다 파냈고 일단 메론을 이렇게
어, 저번이랑 자르는 방법이 다른데? 냄새가 좋아.
편의점 갔나?
냄새나. 메론 냄새.
메론 냄새, 메론에서 메론 냄새가 나지. 뭔 냄새가 났고.
바보.
아직 메론이 좀 농익진 않았네.
팬님들 모시고 왔습니다. 메론 드세요.
저기 밑에도 먹는 거 아니에요? 아우, 메론, 어우!
아니 안돼 안돼. 스튜디오에서 메론을 까먹는 이것이 바로 비빌라이프.
비빌라이프.
아, 나도 해보고 싶다.
이것이 비빌라이프.
저도 한번 해볼래요.
아 손가락 끈적거리면 안 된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 그냥.
진짜 엄마 바뀌네.
이거 달아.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라라.
이, 이것이 바로 비빌라이프.
해보고 싶어.
아따 참 가만히 있어 그냥.
가시네. 해보고 싶어.
말 맞네.
아, 도전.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아직 메론 좀 덜 익었어. 그래서 약간 메론보단 참외.
도전, 도전.
음.
아따 손가락 찐득거린다니까 하면. 사람을 더럽게 안 된다 진짜.
하고 싶어.
진짜 맛있다.
나도 자르고 싶어.
하고 가도 돼. <laughs>
자르고 싶어.
정도박 가수 먼저. 아카시아 꽃이 활짝 조사.
아까 제가 활짝 조사 짠짠짠.
근데 왜 갑자기 멜론이야? 이게 비빌라이프.
비빌라이프는 메론. 메론을 다 먹은 이것이 비빌라이프. 물론 일 화, 일 화 때와 같이 청소는 깔끔하게 하고. 그러면 삼 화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팬님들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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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